1997년 출범한 중부목재유통센터는 산주, 임업인, 수요자 모두를 위해 설립된 우리나라 최초의 획기적인 목재 가공시설입니다. 최고의 국산 목재 개발과 실용화에 전념해온 중부목재유통센터는 목재의 비틀림, 갈라짐, 송진 등의 문제점을 해결하여 마침내 완벽한 국내산 낙엽송 건조목을 생산하게 됐습니다. 국내산 낙엽송은 침엽수 중 무겁고 강도가 높은 재질로 수입산 목재와 비교 연구 결과 내구성이 탁월하며 강도가 높아 그 뛰어난 품질을 인정받게 됐습니다. 이러한 결과 94% 외지에 의존했던 수입량을 획기적으로 줄이게 됐으며 수요자는 고품질의 국내산 낙엽송 목재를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먼저 전국 각지에서 우수한 임목을 선별해서 친환경적인 벌채 작업을 하고 집재 과정을 통해 센터로 운반해 옵니다. 원목들은 크기와 용도에 따라 다양한 과정의 제재 공정을 거쳐 낙엽송 전용 고온 고습 건조기에서 120도에서 찌고 건조시키는 과정을 마치게 됩니다. 이어 가공 과정을 통해 최상위 품질의 목재를 생산 출고하게 됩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 국내 최초로 전자동 시스템인 precutting machine을 도입, 누구나 쉽게 조립 시공할 수 있는 DIY 가공 목재를 생산하게 됐습니다. 생산 과정에서 나오는 톱밥을 이용해선 친환경 대체 연료인 펠릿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목재를 활용한 6인용 탁자를 비롯 조경시설물과 다양한 소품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중부목재유통센터가 시공한 목재시설물로는 조상의 문화유산이 담겨있는 한옥은 물론 유명산 자연휴양림의 우드캠프 숲체를 생산 설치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광릉수목원에 한식 팔각정자와 홍보 전시관을 건립해 우리나라 나무를 소개하는 알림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연휴양림의 목조주택은 많은 이들이 찾아오는 휴식 공간이 됐습니다.
서울 남산엔 안내소와 터널 마감, 팔각 울타리 설치로 아름다운 산책로를 조성하고 있으며 도심의 명소 곳곳엔 친환경 목재 사업들을 시행해 왔습니다. 문화공연의 중심이 되는 어린이 대공원 숲속의 무대 관람석과 국내 최초로 친환경적 목교 공사를 실시했습니다. 학교에 세운 목조 건축물은 학생들에게 편안한 배움의 장을 마련해 줬으며 자연과 벗할 수 있는 쉼터의 공간이 됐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땀과 노력의 소중한 결과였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자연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뿌리 깊은 기업이 되겠습니다.